푸딩이들, 오늘 지니가 택배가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오늘 조금 엄청 기대했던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가방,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폼짱 가방을 두 개나 샀고, 제가 맨날 입는 그 옷은 잠옷으로 나온 건 아닌데 제가 맨날 잠옷으로 입는 거잖아요. 그거 말고 아예 폼짱 잠옷으로 나온 굿즈를 한번 사봤어요. 오늘은 앞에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하고 빨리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택배 상자는 이렇게 왔고요. 자, 오늘 제가 이 옷을 입었잖아요. 제가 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가방을 사가지고 이 옷을 입고 나왔는데 아마 이 옷이 왜 어울린다고 했는지 아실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짜잔! 이 털 가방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털 가방이에요, 털 가방. 비닐을 먼저 벗겨볼게요. 와우, 지금 이제 이렇게 매는 털 가방을 하나를 샀어요, 여러분. 이 옷이랑 진짜 잘 어울리죠? 이 옷을 이렇게 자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털 가방이에요, 털 가방. 진짜 찐 노란색의 색깔을 잘 뽑았고, 이거 이렇게 해서 드는 가방 있잖아요. 이렇게 드는 가방. 근데 요 옆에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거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고 숄더백으로도 멜 수 있는 그런 털 가방. 요거는 실용도도 괜찮고, 왜냐면 밑에 밑면이 좀 있으니까 물건도 꽤 낙낙하게 들어갈 것 같고, 지금 새 가방이어가지고 <laughs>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 뒤에 이렇게 조그만한 이런 것도 있어요. 주머니, 포켓도 살짝 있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낙낙하게 잘 되어 있는 요 가방을 샀습니다. 이걸 어떻게 읽죠? 루토테? 루토테라고 읽나요? 제가 이제 이건 처음 보는 숍인데, 그래서 폼짱이 아니고 그 뭐야, 산리오랑 콜라보를 한 거여가지고 브랜드는 잘 모르겠는데 요거를 보자마자 바로 사게 됐어요. 코트, 검정색 코트, 갈색 코트, 이렇게 코트 겨울에 입고 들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서. 그쵸 여러분? 너무 너무 예쁘죠? 너무 지니 스타일이야. 가방을 또 샀는데 제 생각에 이거는 애기들 가방인 것 같아요. 애기들 가방인 것 같은데 뭐 누가 매면은 제가 매면 제 가방이 되는 거니까 제 가방을 하나 더 샀는데 바로 이 가방입니다. 이 가방을 왜 샀냐면 동그란 얼굴 가방이 귀여운 것도 있는데요. 여기가 이타백이에요. 밑에 반만 이타백인 게 너무 참신하다고 생각했어요. 제 이타백들이 있잖아요. 이타백들이 있는데 폼짱 이타백의 포인트는 아무래도 특유의 그 노란색과 폼짱 얼굴이 그려져 있으면 완전 금상첨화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제 요 가방이 그런 걸 완전히 그 조건에 부합하는 폼짱 얼굴이 반 있고 그 밑에 이탑 부분이 반 있어서 여기에 이제 인형을 넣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폼짱 배지잖아요. 이 폼짱 배지 요런 거를 이렇게 넣는 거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 가방을 샀어요. 근데 이제 이게 애기 가방이라고 제가 생각한 이유가 끈이 되게 잘 끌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이런 가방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늘려요. 늘려보고 멜 수 있겠다 싶으면은 멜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끈이 애기 거라서 이거 못 매겠다 싶으면 이거를 아예 이렇게 짧게 만들 거예요. 끈을 아예 이렇게 짧게 만들어버려요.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랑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크로스로 매도 돼요. 크로스로도 어차피 매면 되기 때문에 사실 애기 가방이어도 상관없어요. 크로스로 매면 이게 애기 가방인지 뭔지 모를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이 이게 그냥 동그란 프린백이었으면 방에 있는 거랑 많아가지고 안 샀을 것 같은데 이 밑에 부분 이타백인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게 된 그런 가방이에요. 그래서 오늘 가방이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온 날이어가지고 진짜 신이 났었는데, 그래서 얘는 신상은 아니고 얘가 이제 신상인데 가방을 여러 개 사서 너무 기뻤어요. 가방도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유난히 기대했던 굿즈가 하나 있다면 잠옷이에요. 폼짱 잠옷은 제가 이제 별게 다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털 후드거든요. 털 후드? 털 후드도 있지, 반팔티는 진짜 많지. 근데 제가 잠옷으로 나온 걸 산 적이 없어가지고 그 특정 반팔을 제가 잠옷을 입을 뿐이지 잠옷으로 나온 걸 한 번도 사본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 사본 게 있는데요. 짜잔! 이 잠옷입니다. 재질은 겨울 건 아니에요. 근데 사실 집이 굉장히 덥고 전기장판 틀고 겨울에 저희 집이 되게 덥게 사는 편이어서 겨울 잠옷을 입을 필요는 없거든요. 이거 얼마나 귀여우냐면요, 여러분. 이게 짠, 쭈쭈쭈쭈 온통 폼짱인 잠옷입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여러분. 세상에 세상에. 이제 이 잠옷 제가 지금 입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지금 한번 입어볼까요, 여러분? 이것도 너무 귀엽고, 여기를 보면 단추랑 이런 것도 싹 폼짱 색깔 컬러로 맞춰놓은 그런 예쁜 잠옷이에요. 근데 옷에서 일본 냄새나요, 일본 냄새. 이 폼짱 바지도 또 세트로다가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죠. 이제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지금 입어볼게요. 어때요? 잠옷을 입어봤어요. 잠옷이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사이즈가 M이랑 그리고 라지로 샀거든요. 근데 사이즈는 라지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깨선도 살짝 내려와 있고, 근데 그림이 너무 귀엽다. 여기 발바닥, 폼짱 발바닥도 있고요. 머핀이도 있고 프린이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이거 나중에 바지까지 입고 지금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건 인스타그램으로 올려볼게요.
바지도 고무줄 짱짱하니, 어머, 이게 포인트네요, 리본. 귀엽다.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짱짱하고, 오, 잘 입을 것 같아. 요거는 약간 다른 색깔도 있었던 것 같은데 다른 색깔별로 약간 쟁여놔야 될 것 같아요. 귀엽다. 근데 저는 아마도 유튜브 찍을 때 이 옷을 또 주구장창 입지 않을까. 여기 띠 있는 베이지 색깔 있잖아요. 그거 맨날 입는다고 빨래 안 하냐고 막 그러셨는데 이제 이걸로 갈아타야겠다. 그 다음 이제 이건 조금 늦게 왔는데 늦게 올 수밖에 없었던 게 그 전에 나온 공홈 신상을 사느라 관세가 붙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나중에 시킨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바로 요 달력이랑 스케줄러 세트. 이제 왔어요. 왜냐면 전에 시켰던 거가 이거랑 같이 사면은 관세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못 시켰는데 일단은 달력. 항상 매년 요맘때쯤 달력이 나오는데 달력은 요 두 종류. 근데 이번에 하나 신상이 더 나왔죠. 포토카드를 꽂을 수 있는 신상 달력이 나오긴 했는데 그것도 이번엔 관세 나와서 못 샀어요. <laughs> 다음에 사든가 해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이건 이제 걸어놓는 거, 꼭 이건 세워놓는 거. 저 여기 뒤에 어딨지? 저기 살짝 여기 보이죠? 여기 살짝 여기 매년 제가 사는 달력. 달력은 이렇게 두 개를 다 사고 있고요. 뒤에 보면 그림 미리 보기가 있네요. 그림 미리 보기가. 그래서 요거랑 요거 달력을 두 개를 사고 2021년 스케줄러도 두 개를 다 샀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네 개를 샀어요. 네 개. 그래서 벌써 1년이 됐는데 작년에 제가 11월에 후쿠오카 가서 찍어서 올렸던 그 산리오 쇼핑 동영상 있거든요. 그 쇼핑 동영상 보면 제가 이렇게 4개를 사는 게 나아요. 그때부터 1년이 지나가지고 또 2021년 거를 사게 됐는데 이제 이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2020년 다이어리예요. 아, 요것도 샀는데 요건 이제 언박싱을 못하긴 했는데 요게 이제 이렇게 다이어리에 걸어놓고 쓰는 밴드거든요. 이건 이제 아짱이 선물해준 볼펜이고 이제 이게 2020년 다이어리인데 이거 두꺼운 거는 진짜 일기장처럼 쓰기 좋아요. 두꺼운 건 일기장으로 쓰고 요거는 얇은 거는 들고 다니면서. 그래서 이거 4개까지가 오늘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오늘 산 것 중에 가방이 제일 마음에 들 줄 알았는데 아까 이거 열어봤을 때 아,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했는데 저 오늘 이 잠옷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뭔가 진짜 딱 파자마라고 해서 나오는 거를 입은 적이 별로 없어요. 그냥 아무거나 자기 전에 아무거나 입고 자는 편인데 이거를 사니까 기분이 되게 다르네. 다른 색깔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색깔이 제일, 이게 옐로우 색깔이었을 거예요 아마. 거기 옐로우라고 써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야 제일 폼짱이랑 잘 어울려서 샀는데 다른 색깔도 사볼 걸 그랬나 봐요. 오늘은 뭔가 되게 후닥닥 찍은 것 같은데 오늘도 언박싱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